음? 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크레이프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동안 순설이 노오븐 레시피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크레이프 케이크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크레이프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동안 우리 설탕 여러분들도 크레이프 케이크에 대한 요청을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오늘은 기본적인 크레이프 케이크 모양이 아니라 특이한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바로 김치 크레이프! 특이하죠? 사실 이 아이디어는 김장철쯤에 순남님이 낸 아이디어인데요. 겹겹이 쌓인 그 크레이프가 배추잎 같다고 해가지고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했어요. 진짜 좀 이상하죠? 크레이프 케이크를 간단하게 만들려면 핫케이크 가루를 쓰기도 하는데요. 오늘 저는 정석대로 재료들을 다 넣어서 만들어 볼 거고요. 핫케이크 가루 레시피도 더보기에 함께 적어둘 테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많은 재료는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김치 크레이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짠! 오늘 제가 신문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크레이프 케이크를 만들 때 이 아이를 쓸 거예요. 얘가 뭐냐면요. 무려 바다를 건너 해외 배송으로 온 건데 안에 건전지가 들어가서요. 반죽을 섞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죽 그 재료를 안에 넣고 얘를 누르면 돌아가요. 따로 재료를 섞는 볼을 사용하지 않고 여기다가 바로 재료를 순서대로 넣으면서 섞어줄 건데요. 가장 먼저 달걀을 넣고 풀어줄게요. 너무 기계가 귀여운 것 같아요. 달걀을 이제 풀었으면 여기에 소금과 설탕을 넣고 다시 섞어줄게요. 소금은 한 꼬집, 그리고 설탕 넣고 다시 섞어주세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크레이프 반죽은 거품을 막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손 거품기로도 충분하고요. 이제 여기다가 바닐라 extract랑 미리 채를 쳐둔 밀가루 넣고 섞어줄게요. 어느 정도 섞이면 이제 우유와 생크림을 넣고 다시 섞어줄게요. 우유, 생크림.
잘 섞였으면 가장 마지막으로 녹인 버터 넣고 똑같이 섞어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크레이프를 구워볼 건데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 옆에 손잡이를 누르면 이 밑으로 반죽이 나와요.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반죽을 따로 담지 않고 이 통째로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배추를 보면은 큰 잎사귀도 있지만 안에 작은 잎사귀들이 있잖아요. 일명 꼬갱이라고 하는 그 꼬갱이부터 크레이프 반죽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불을 약하게 켜주시고요. 너무 세면 크레이프가 탈 수 있으니까 반드시 약불로 해주세요. 그리고 키친타올에 기름을 묻혀서 코팅을 해줄 건데요. 기름이 너무 많으면 크레이프가 약간 지져지듯이 붙여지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코팅 정도로만 해주세요. 굽다 보니까 어느새 한 삼십 장 정도 구웠는데요. 앞으로도 한 이삼십 장 정도는 더 구워야지 배추 모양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안에 있는 배추를 보면 흰색과 노란색이 섞여 있는데 겉에 배추는 약간 녹색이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반죽을 약간 덜어가지고 녹색 색소를 섞어서, 어, 녹색이 있는 배추를 한번 붙여보려고요. 작은 배추, 큰 배추 다 합쳐서 오십 장이나 구워주었는데요. 이제 여기에 사이사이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저는 생크림이랑 불닭 소스를 준비해 줄 건데요. 김치가 매운맛이 있으니까 이 크레이프에도 매운맛을 넣어주려고요. 생크림과 설탕을 휘핑하고 빨간색 색소를 넣어서 김치 양념 같은 색깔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제 크레이프 케이크를 완성해 볼 건데요. 크레이프 반죽, 불닭 소스, 생크림을 차곡차곡 쌓아볼게요. 가장 작은 것부터.
지금 비주얼은 꼭 삶은 양배추에 초고추장 발라놓은 것 같은데요. 배추가 되려면 볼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는 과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와! 김치 크레이프 케이크를 완성했어요. 짜잔! 순남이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르대요. 저는 이렇게 나올 것 같았어요. 뭐 순남 마음에 안 들어도 완성은 했으니까 맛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 크레이프 케이크가 눈으로 보는 것보다 사진으로 보니까 더 김치 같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더 김치 같으려고 생크림을 바르지 않고 불닭볶음면 소스로만 마무리를 했거든요. 훨씬 더 양념 같긴 해요. 근데 이제 먹을 때 이걸 그냥 먹게 되면 크레이프 반죽에 불닭볶음면 소스를 발라 먹는 거잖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찍어 먹을 생크림을 준비했어요. 일단 이 포크로 돌돌 말아가지고 생크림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한 장이 너무 커요. 다 말 수 있을까? 최대한 덜 맵게 듬뿍 찍어야겠어요. 응? 너무 짜요. 더 듬뿍 묻혀야 되나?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맛입니다. 일단 밀가루 반죽, 그리고 불닭볶음면 소스, 생크림이기 때문에 뭔가 까르보 불닭볶음면 같은 맛이 나거나 아니면 불닭볶음면 먹을 때 휘핑크림 막 섞어 먹으면 되게 맛있다고 하잖아요. 그 맛을 상상하고 만들었는데 이거는 어 그냥 일단 되게 짜요. 소스 때문에 짜고 밀가루 그 반죽하고 생크림하고 그 사이에 불닭볶음면 소스 때문에 좀 겉도는 느낌? 이거는 다 순남 때문이에요. 제가 이거를 만들게 된 건 다 순남 때문이니까 다 먹여버릴까요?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수도 없이 불닭볶음면 레시피를 만들었지만 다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우리 설탕 여러분들은 이 레시피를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크레이프 반죽에 생크림을 차곡차곡 쌓아서 맛있게 드세요. 순백설탕 인스타그램에 놀러오시면 일상 영상 미리 보기 등 많은 소식들 볼 수 있으니까 꼭 놀러오시고요. 순백설탕 영상 업로드는 화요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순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대체 얼마나 맛이 없길래.
먹어봐, 먹어봐. 생크림 많이 했다. 씹어봐, 일단.
어, 짜! 아, 근데 먹을만한데?
너의 결.
먹을만하지 않아?
음. 다시 먹어봐. 한 입 더 먹어봐. 먹을만해?
짜!
짜고.
생크림만 있는 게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음, 음.
이건 아니지?